예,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눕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 들더라. 아멘, 아멘. 오늘 새해 첫 말씀 우리가 받으면서 어, 반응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하면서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반응. 어, 우리의 삶은 반응의 연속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반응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특별히 어, 반응이 중요한 그런 어, 곳이 있는데 보면은 티비 프로그램, 어, 거기서 리액션이라고 하지요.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참으로 중요한 것 같아요. 때로는 티비 보면은 어, 별로 이렇게 재밌는 얘기도 아닌데 거기 함께한 방청객들 또 함께한 출연진들이 너무나 즐겁게 그 얘기를 듣고 반응합니다. 웃습니다. 서로 박수칩니다. 그러면은 즐거워져요. 그러면서 그 방송 분위기가 참, 어, 행복해지지요. 그런데 누군가가 참으로 관심을 바라면서 열심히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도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분위기가 썰렁해지지요. 그러면서 그 방송이 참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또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면서 관계하면서 대화하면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은 그렇게 반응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반응을 보면은 항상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항상 부정적으로 먼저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대학원생 때 학교에 조교로 있으면서 조교 활동을 하다 보니까 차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어, 당시 한 달 이런 월급이 칠십만 원이었는데 칠십만 원짜리 차를 구했습니다. 인터넷을 뒤져 뒤져 중고차 시장을 뒤져서 칠십만 원짜리 차를 딱 샀어요. 그리고 학교에 그 차를 타고 갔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그 차를 보자마자 환호성을 지릅니다. 야, 차 너무 좋다. 얼마 주고 샀어? 야, 칠십만 원 주고 샀어. 야, 어떻게 그렇게 칠십만 원 주고 이렇게 좋은 차를 사서 나한테 백만 원에 팔아? 너무나 그렇게 칭찬해주면서 기뻐해줘요. 아, 마음이 편해져요. 아, 참 잘 샀구나. 그런데 다른 친구가 와서 이야기합니다.
야, 이런 똥차를 무슨 칠십만 원이나 주고 사냐. 돈 버렸네. 곧 있으면 이거 다시 망가져서 너 그 돈 버린다. 부정적으로 얘기를 해요. 반응해요. 마음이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기쁨이 가시고 마음에 그런 불안이 생기게 됩니다. 어, 여러분은 삶에서 주로 어떤 반응을 하십니까? 가족 간의 대화, 또 일터에서의 일들을 어, 이루어가며 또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향해 긍정적인 반응, 부정적인 반응, 어떤 반응을 하십니까? 어, 주어진 상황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 반응에 따라 긍정적인 결과 혹은 부정적인 결과를 얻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반응은 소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반응하면서 서로 소통하지요. 그리고 그 소통을 통해 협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협력을 통해서 뜻을 이룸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그런데요, 은혜에도 반응이 있어야 합니다. 은혜에 대한 반응이 필요합니다. 은혜를 경험한 이들은 그 은혜에 대해서 마땅히 반응을 해야, 반응을 해야 합니다. 마땅히 응답해야만 합니다. 어, 성경을 보면 항상 은혜 받는 자들을 향해 요구하는 그런 요구 사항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은혜를 경험한 이들에게 요구하는 은혜에 대한 반응, 은혜의 응답, 그것은 바로 일어나라, 일어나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 마태복음 십칠 장 말씀을 보면은 소위 변화산 사건이라는 그런 기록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 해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변화되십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제자들, 말할 수 없는 그 은혜를 경험해요. 그 현장을 목격합니다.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그 은혜 앞에 엎드려 떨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두려워 말라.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병들어 죽게 된 회당장 야이로의 딸, 그 이야기 아시지요? 예수님 그녀에게 다가가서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달리다 굼, 소녀야 일어나라. 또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맹인 바디매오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 앞에 소리쳐 구하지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함께 있던 많은 사람들이 그 바디매오를 혼냅니다. 어디서 이렇게 나와서 소리 지르고 있어? 그러나 그는 굴하지 않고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안심하고 일어나라. 뿐만 아니라 우리 구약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수없이 말씀하세요. 일어나라, 주의 백성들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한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녀는 바로 베드로의 장모였습니다. 베드로의 장모, 지금 중한 열병으로 앓아 누워 있습니다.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앓아 누워 있는 베드로의 장모. 그러나 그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베드로의 장모가 그렇게 은혜를 경험하게 된 과정이 나와 있어요. 어떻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입었는가? 먼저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는 주님. 또 계속해서 앓아누운 것을 보시고 나의 삶을 보시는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는 주님. 그리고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손을 만지시니. 나의 연약함을 어루만지시는 주님. 은혜의 과정, 찾아오시고 보시고 만지시는 주님. 자, 그렇다면 우리도 이 은혜를 사모함으로 먼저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시도록 주님을 우리의 삶에 초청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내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우리 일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주님을 초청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나를 바라봐 주시도록, 나의 연약함을 보시도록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야지요. 기도함으로, 찬송함으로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바라봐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주님의 어루만지심을 경험하라. 우리는 예배를 통해 또 주의 임재를 통해 그의 만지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찾아오시고 보시고 만지시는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베드로의 장모가 은혜를 입을 수 있었던 것, 베드로의 장모의 모습을 보면 그녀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그저 앓아 누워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주님께서 보시고 주님께서 만져주셨어요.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전적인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직 은혜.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자격 없음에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포인트. 베드로의 장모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전적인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에 반응합니다. 십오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여인이 일어나서, 여인이 일어나서. 원문에 보면은 즉시 일어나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은혜에 대해 즉각적인 반응. 일어나라, 일어나라. 어, 이 일어나다라는 것은 삶의 변화를 뜻해요. 은혜를 입고 삶이 변한 거예요. 조금 변한 게 아니라 백팔십 도 완전히 변한 삶을 뜻합니다. 오늘 말씀의 베드로의 장모, 앓아 누워 있었다가 은혜를 경험하고 누워있던 삶에서 어떻게 되지요? 일어섭니다. 백팔십 도 변합니다. 이제 더 이상 누워있지 않고 그 누웠던 삶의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한 해를 돌아보면 어, 모르겠어요. 참 많은 시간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코로나라는 그런 팬데믹으로 인해 어쩔 수 없다는 상황과 형편 속에서 무기력하게 그렇게 어, 누워 있을 때가 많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삶에서도 그렇고 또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때론 힘들고 또 지치고 그래서 주저앉고 싶을 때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코로나라는 것이 우리에게 누워있음에 오히려 핑계가 되기도, 그렇게 핑계처럼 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작년 한 해의 삶을 돌아볼 때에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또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그 모든 아픔 어루만져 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또한 우리의 삶과 가정 임마누엘 공동체를 여호와 이레로 이끄시는 그 주님의 은혜, 우리 모두 풍성히 경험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 희망찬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 또한 그 은혜에 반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이제 삶의 자리, 그 믿음의 자리에서 일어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이상 누워있고 주저앉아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벌떡 일어섭시다. 옆 사람과 함께 이렇게 축복하며 결단할까요? 일어납시다.
일어납시다. 예, 혹시 졸고 계신 분 <laughs> 일어납시다. 예, 그렇다면 우리가 은혜 가운데 일어나야 하는 이유 무엇입니까? 일어나서 무엇을 해야 하지요? 오늘 말씀 보면 바로 수종들라, 수종들라, 일어나 수종들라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수종들라. 한 번 더 수종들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은혜의 자리에서 일어나 예수 그리스도의 수종을 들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베드로의 장모, 그녀는 치유와 회복의 현장에서 그 은혜의 자리에서 즉시 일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수종을 듭니다. 이 수종들다라는 단어를 원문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옆에서 따라다니며 시중들다. 따라다니면서 시중드는 거예요. 또 그를 위해, 주인을 위해 봉사하다, 헌신하다, 섬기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보면은 수종들다라는 것은 그의 필요를 공급하다, 그 필요를 채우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성경 말씀 중에서 수종자 하면은 떠오르는 그런 대표적인 인물 있으세요? 수종자. 어, 저는 여호수아가 떠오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의 말씀 보면은 여호수아를 소개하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였다. 그렇게 여호수아를 소개하지요. 그래서 여호수아의 삶을 통해 수종자의 삶, 수종자의 역할 무엇인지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이 수종들라라는 것은 따라가는 삶을 뜻합니다. 첫째로는 따라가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 그는 늘 모세를 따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모세가 가는 곳이면 항상 따라갑니다. 그리고 모세가 지시한 일이면 그 지시대로 따릅니다. 순종합니다. 앞서 수종들다의 뜻에 따라다니며 시중들다라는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따라다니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 수종자는 따르는 삶을 사는 자이지 앞서는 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수종자는 뒤를 따르는 거예요. 앞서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로 절대로 모세보다 앞서지 않습니다. 늘 그 뒤를 따르며 그 말씀에, 그 명령에 따라 순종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수종자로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보다 앞서지 말고 늘 말씀과 기도 가운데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삶. 이천이십이 년 우리의 인생의 걸음 가운데 또 우리 공동체의 아름다운 동역을 이루어갈 때에 그렇게 주님보다 앞서지 말고 주님을 따르는 그런 수종자의 삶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걸음걸음 인도하시는 주의 은혜를 우리 모두 풍성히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둘째로 이 수종들라라는 것은 닮아가는 삶을 뜻합니다. 닮아가는 삶. 수종자는 늘 주인과 함께합니다. 주인과 함께하는 삶을 통해 그 주인의 삶을 늘 바라봐요. 그리고 배웁니다. 그리고 바라보기에 닮아갑니다. 여호수아 역시 모세와 함께하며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봤는지 하나님과 대면했던 그 모세의 삶을 배웁니다. 바라봅니다. 그리고 닮아갑니다. 어, 예수님께서 처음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말씀에 보면 제자들을 부르시고 어떻게 하셨냐? 자기와 함께 있게 하셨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함께 있게 하셨습니다. 함께함을 통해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보고 배우고 닮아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은혜의 자리에서 일어나 예수 그리스도의 수종자가 되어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삶과 사역을 배우고 닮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원하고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 올 한 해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수종자로서 주님과 늘 함께하며 그 삶을 배우고 닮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과 향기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교회 올 한 해 목표지요, 말씀의 능력으로 더욱 말씀에 집중하며 아, 여러분들 결단하신 대로 우리 올 한 해 성경 일독은 꼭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말씀 읽고 묵상하고 훈련과 실천을 통해 매 순간순간 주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수종들라라는 것은 이어가는 삶을 뜻합니다. 이어가는 삶. 수종자는 주인의 사명을 이어받아 그 비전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호수아, 모세의 수종자로서 모세가 죽고 그 모세를 이어 주님으로부터 그 사명과 비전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당신의 수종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일어나 수종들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과 비전을 이어받아 그 뜻을 이루는 그런 축복의 삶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사역이 있어요. 우리 수요 성경 공부마다 많이 배웠었는데 그것을 예수님의 삼중 사역이다라고 이야기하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셨던 사역, 전하고 권하고 가르치셨던 그 사역들. 예수님 복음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권하셨어요. 이 권하다라는 것은 치유하다라는 뜻이에요. 위로하시고 또 싸매시고 치유하신 치유사역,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수종자가 되어 이제는 우리가 그 사역을 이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전하고 또 권하고 가르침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 임마누엘 공동체 가운데 주신 또 임마누엘 삼삼삼 비전, 삼백 가정이 풍성한 예배로 나아가는 예배 공동체, 또 삼십 개의 선교지와 동역하는 선교 공동체, 또 세계의 교회를 분립 개척하는 비전 공동체, 주님 주신 그 비전을 영광과 은혜 가운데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이제 더 이상 누워있지 맙시다. 더 이상 주저앉아 있지 맙시다. 우리 모두 은혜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어 그 주님을 따르며 닮아가며 그 사역과 비전을 이루는 그런 참된 주님의 수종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